대한민국의 관문 인천광역시에서 펼쳐지는 여행 장만할까? 시티투어 버스 타고 즐기는 one day food trip. 오늘은 인천을 대표하는 먹거리를 만납니다. 먹방의 성지 신포국제시장을 대표하는 스타 먹거리를 비롯해 개성만점 글로벌 푸드와 인천의 소울푸드를 찾아가는 맛있는 여행.
아유, 상당히 밍밍하죠?
인천 여행에서 만난 깜짝 게스트는 누굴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먹고 보고 즐기는 오감만족 로드 버라이어티 여행 장만할까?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Boomerang.
이야, 멋지다. 주철아, 주철이 이거 뭐냐 이거 지금?
예? 뭐야, 네?
이거 지금 이게 이게 이걸 왜 했어 이거?
공항 패션. 연예인이잖아요.
그 이거 마스크라고 한 거야 이거?
아, 부끄러워.
그렇죠.
이걸 마스크라고 이걸? 이걸 마스 이걸 마스크라고 이걸? 이걸 마스크라고 한 거야. 눈 이렇게 해봐.
안 돼!
안 되잖아, 안 돼.
예?
이거 안 돼요. 이거 위를 써야지 아래를 썼어. 그거 안 돼요.
마스크 아니에요?
안 돼.
아, 이거 잘못 썼네!
아,
안 되었어?
공항 패션 딱이야.
어떻게 또 맞췄냐, 또?
이거 저 가방까지 딱에 딱 막아줘가지고 나.
형, 가방 이거 뭐예요, 이것도, 형?
어? 아니 우리 손녀가 손녀가 이거 가져가래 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얼마나 손녀 쓰던 거.
아, 주네!
어이, 제 스타일인데요?
어?
동물원 갈 때 쓰는 거예요, 형.
아니야 이거 좋아 이거. 그래도 잘 돼.
예쁜데.
어, 예쁘잖아 이거.
아, 그래도 형 어디 갈까요, 형? 알래스카? 요쪽 갈지 아니면 사막으로 갈지, 아프리카 갈지, 쌉으로 갈지?
어 그러면은 어디 투어 가는지 물어보자.
예.
저기요. 저희들 투어 간데 어디 투어 갑니까? 어디 어디로 투어?
어디로 가요? 예. 예?
어, 얘기 잘했다며.
예?
얘기 잘했다며.
아, 분명히 저 한다는데 뭐, 아, 그럼, 투, 투라면서요?
투어 간다는데 인천 투어.
네, 오늘은 인천 시티 투어 버스를 타고 인천 시티 투어를 갑니다.
투어인데 해외 투어가 아니라 인천 시티 투어.
야, 난감하네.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거를 마음껏 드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외 안 가도 돼요.
그래?
됐지? 원 없이 먹겠다, 아닙니까?
먹는 거 딱 얘기 나오니까 모든 게 다 용서가 됐지.
먹방 요정 아닙니까? 해외 안 가도 돼요.
아,
그지?
응.
그래?
그러면 됐지. 내가 전국 한방곡곡 팔도 뭐 다 안 가본 데가 없잖아.
그렇죠, 형.
형만 믿고 따라. 나는 다 돼.
그치, 형 전국, 아!
어.
전국, 아, 나도 있다!
잠깐만요.
왜?
요럴 때 나 전국구 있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인데 또 지인이죠. 엄청 친한 형인데 통화 한번 잠깐 할게요.
형이라고?
그럼요. 잠깐 기다려봐요.
어, 어, 또 주철이가 또 발이 넓거든.
그럼요. 그치.
마당발이거든.
응.
예, 여보세요.
예, 형님! 예, 주철이에요!
아이고, 예, 주철 씨, 예, 잘 지냈지요?
주철아! 아니, 너 언제 그분하고.
친해, 친해. 어? 친해. 예, 저희가 예, 지금 맛집을 지금 투어하고 있거든요? 인천에 어디 가면 돼요?
예, 인천 맛집 하면은, 예, 제가 늘 뭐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이 시장이 먼저다.
아, 시장이요?
예, 시장에 가보면은 맛집은 많이 있지요.
아, 예, 그렇죠.
예, 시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아, 예. 아, 그리고 저희 소상공인방송 그 여행 장만할까 그 잘 시청하신다고 들었는데 시청하시죠?
아이고, 그러면요, 그, 우리 주철 씨하고, 우리 저, 문식 씨하고, 또 저 누구죠?
예.
예, 임보름 씨, 예, 오빠 내 거야. 오빠 내 거야. 완전 내 거야.
<laughs> 어, 야, 야, 야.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야!
감사합니다. 나중에 언제 한번 소주 한잔 하시죠?
예, 제가 꼭 한번, 예, 만나 뵙는 걸로 그렇게 하죠. 시장이 먼저다. 감사합니다.
예, 시장이 먼저다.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시장이 먼저다. 예.
하하하, 예.
주철아, 주철아.
아, 형님.
와, 왜 이렇게 잘생겼대?
네가, 야, 안경 써.
이 얼굴을 왜 몰라?
주철 안경 써, 안경 써.
아, 형님. 형.
아, 우리가 들어야지.
어, 아, 아니, 아니, 내가 들면 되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들어줄게.
예?
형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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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그래.
주철아, 우리 어딜 가더라도 그래도 그걸 하고 가야지.
얘네, 얘네. 예.
어, 어, 아, 갈게.
아, 해야죠. 예.
자, 전통시장과 함께하는
시계형 라드버라이어티!
여행!
여행 장만할까 시즌 투! 가자. 가, 주철아, 가자.
형, 가시죠, 예.
가자. 내가 이거 내가 끌고 갈게, 주철아.
형, 가시죠. 예.
아.
형, 그, 넘어뜨리지 말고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인천의 명소들을 편리하게 이어주는 시티투어 버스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인천의 관광 슬로건을 상징하는 일명 디스코 버스. 언제 어디서든 이 빨간 버스만 찾으면 알찬 여행을 즐길 수 있는데요.
형, 아, 시티버스면은, 이렇게 바람 맞고 막 이렇게 텔레비전에서 본 거 그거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비가 올 때를 대비해서 일 층 버스도 있고 이 층 버스도 있고, 그리고 또 햇빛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시간 시간마다 또 달라요.
예. 네.
그래서 그건 또 이 층 버스 따로 있지.
아.
그런 바람 탁 맞으면서 그냥
아, 바람 막 맞고.
어.
이거 타면 어디 가는 거예요, 형님?
요거 타면은 어, 이렇게 뺑 둘러.
예, 예.
인천에 이렇게 뺑 둘러.
아, 그냥 누르는 거예요? 뺑.
응.
뺑 누르는 거예요?
뺑 둘르고 공항 쪽으로 해서 바닷가를 딱 지나가면서 딱 해서 다시 이제 인천으로 이제 도심지로 싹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야.
인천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인 데다 보니까 외국 음식들이 많아요.
예.
여기 인천은 international airport이 있는 데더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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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인천은 국제적으로 노니까. 국제, 국제, 국제.
국제도시 인천을 대표하는 오늘의 첫 번째 여행지. 인천 최초의 근대적 상설시장 신포국제시장입니다. 외국 문물이 유입되는 관문에 형성된 만큼 이국적인 풍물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쫄면과 닭강정을 비롯해 수많은 먹거리를 탄생시킨 먹방의 성지로 유명한데요.
아니, 형.
어?
아니, 신포국제시장이 먹을 것도 엄청 많고 시장도 엄청 큰데 뭐 먹을 것도 없고 여기 왜 온 거예요?
어. 이 골목에 와야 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이거 봐. 중국 사람.
중국.
사람.
푸성귀.
푸성귀.
중국 푸성귀.
정답!
어.
중국인의 성함이 푸성귀다.
뭐라고?
푸성귀.
뭐?
푸성, 아니에요?
참 진짜 이게 옛날에 이게 서양 채소, 이게 서양 채소잖아.
아.
피망, 음, 그 다음 양배추.
어? 형, 이거 당근도 서양 채소요?
당, 옛날에 이, 이런 것들이 서양 채소, 우엉 뭐 서양 채소들이 채초로 길러져가지고 옛날에 시장에 전 폈다 그러잖아, 장사할 때.
예.
그 전들이 이렇게 펴가지고 지금의 이 신포 국제시장이 됐다라는 그런 얘기야.
응. 아.
그래서 우리가 근본을 알아야지.
오.
질문.
어.
그래서 푸성귀가 뭐예요?
어?
지금 얘기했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푸성귀라고.
아니 저기 저 주차에 형 얘기를 똑똑이더라 똑똑이더라.
보름이도 지금 먹을 때가 된 것 같아요.
너 빨리 가자.
뭘 안 먹으니까 당 떨어진 것 같아.
그래 빨리 가자 가자. 보름아 먹으러 가자 빨리.
노래
아.
아 글로 가 글로 가 가, 가.
회전, 노래
그래.
글로 가 일로 와.
회전율이 영 아니네.
아 먹으러 가자.
하여튼 여기는 하여튼 우리나라의 정말 역사적인 장소라는 거
예. 전,
빨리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와.
아니야.
전, 전.
예.
아
푸성귀전.
전,
빨리 와 빨리.
여기 시초라는 얘기야.
전.
서민들의 삶을 책임지는 생활터전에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미각 한류로 거듭난 신포국제시장. 이제부터 그 다양한 맛의 세계를 경험해볼까요?
와, 형.
어.
야, 여기 형 줄을 엄청 많이 섰네.
어.
여기 맛집 아니에요, 이거?
이 집이 유명한 맛집이야. 어.
정남 맛집이에요.
어.
그, 그럼 여기서 한번 먹어봐요.
아니 먹는 거지 당연히 먹는 거지. 자, 가, 일단은
좋다!
빨, 빨.
가려면 줄을 서야 돼.
예.
예,
아, 그러네?
아,
줄 서야 돼. 일로 와.
예, 예.
일로 와.
와, 형, 진짜.
줄 서야 돼. 야.
어우.
아, 여기가 닭강정이 유명하구나.
빨리 먹고.
아, 너무 배고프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기다림도 감수해야 하는 법. 특제 튀김옷 입혀 기름에 바삭바삭 튀기는 닭강정 냄새. 배꼽시계가 요동치기 시작하고, 아흐, 도저히 못 참겠다. 대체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드디어 만났다. 신포국제시장을 대표하는 스타푸드 닭강정.
오, 형 고추가 형 딱 쏘네.
고추, 이거 매운 고추에다가 이거 이제 그냥 일반 고추까지 있잖아요.
코를 딱 쏴요. 땅콩. 예. 예, 예.
근데 요 속에도 소스에
이게 매운 고추인지 안 매운 고추인지 어떻게 알아요? 형 알아요?
먹어봐.
예?
먹어봐요.
보름아, 보름아, 보름아 먹어봐.
이거 안 매운 고추라 그랬죠? 야, 너, 이거 안 매운 고추라고요?
그거 안 매운 고추. 하나도, 그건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야, 이게 안 매운 고추래. 한번 먹어봐요.
안 맵지?
아! 아! 형, 진짜 어, 엄청 매워. 형.
하! 하! 하!
어?
하나도 안 매운.
우와!
아, 엄청, 형 엄청 매워요.
냄새! 우와!
아유.
너무 맛있.
아, 얼마나 맛있어.
아, 냄새 확 오는데.
완전 청양이야. 와. 아.
알싸한 청양고추를 가득 넣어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갓 튀긴 닭강정에 물엿 바로 묻혀 오랜 시간 바삭함을 유지하는 것이 오늘날 전국 삼 대 닭강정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인데요.
보름 이거 먹어봐. 이게 이 집의 비밀이에요. 자, 보름 이거 먹고 나서.
음!
어때?
야! 이거는 왜 양념치킨 보면은 양념하고 치킨하고 따로 놀 때가 있거든요.
응.
맞아.
얘는 혼연일체 하나가 됐어.
네. 그러니까, 이거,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맛이 난다.
와.
하나가 왜 그러냐면은, 먹어보니까 첫 맛이 어때? 살짝 딱. 어.
달짝지근하면서 끝에는 약간 매콤하기도 한데 그러면서 요 고소함도 있어요.
어. 그제? 매운 고춧가루 분말로 이렇게 넣으면은 좀 텁텁함 이런 게 있을까봐 그냥 진짜 그냥 이런 청양고추를 넣어서 하니까 어떻게 돼?
예, 예, 예. 아, 아,
아,
상큼한 맛이 나거든.
아.
근데 이 사장님께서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런 맛을 냈을까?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나오는 그런 맛이 아니거든.
야. 오랜 노하우로, 진짜.
우리 그분을 위해서 우리 여기 사장님 위해서 박수 한번 치자.
예.
자, 박수 시작. 박수가 안 돼요. 먹느라고 박수가 안 돼요.
야.
이거 굉장히 바삭해.
그리고 살짝 매콤.
아.
응.
진짜 바삭바삭해요, 오빠.
어. 내가 살은 어떻게? 굉장히 부드럽지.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거 있잖아.
아.
이게 튀기면은 속까지 하면 바삭바삭하면서도 좀 수분이 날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 이거는 수분까지 같이 있으면서 촉촉한 게 보름이 바로 벌써.
야. 사실 요거 먹어보면 말 다 했어요. 그 바로 알아. 요거 한번 먹어보면,
맛 자체가 다르죠.
아.
녹네.
맛이 다르지? 그런 맛이야.
저거 형, 안에가 양념이 진짜 잘, 잘 뱄어요.
장난 아니죠?
어, 짭짤하네.
음.
보통 형, 요 안에 속살이 이렇게 양념이 잘 뱄지.
바삭하면서 또 이런 맛을 내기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 이 후라이드는요, 두 개를 못 먹어. 왜냐면 느끼해서.
음.
근데 얘 아, 전혀 안 느끼한데요?
안 느끼하지? 그게 이 집의 노하우인 거야.
야.
달콤한 닭강정 한 입 먹고 고소한 후라이드 치킨 한 입 먹고 달짝 고소 매콤한 맛에 푹 빠져 헤어나올 줄 모르는 엠씨들. 그렇게 먹고 먹고 또 먹는 사이 접시를 깨끗하게 비웠는데요.
아, 잘 먹었다.
야. 아, 진짜 맛있게 잘 먹. 어, 형, 그, 깜짝 놀랐네.
와, 이 뼈밥. 이제 또 뭐 먹으러 갈까요?
우리 뭐 준다 그러지 않았어요?
오늘 먹는 날이었잖아.
어.
응.
던, 던, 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던 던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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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야, 야.
봉투인데?
세 개네. 이거 뭐예요?
오프닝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양껏 드시라고 봉투를 따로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어, 어. 네. 예, 오! 형, 넉넉하게.
이거 맨 먼저 보름이 네가 먼저 하나 골라.
야, 오늘.
아, 그래서
이 봉투가 네 것이냐 저 봉투가 네 것이냐, 저기 온다 저기 와, 엠씨들의 선택은.
강수아, 주철아, 주철
어, 한 장이야.
몇 장이에요?
몇 장?
나 한 장.
보름이는?
저 두 장.
몇 장이요?
어, 세 장. <laughs>
야.
야, 오늘
역시 복도 많다.
아.
그러니까 바로 세 장이야 나는 세 장.
세 장.
아, 오늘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러면, 이, 형, 한번 바꾸자. 형! 한 번 해요, 형.
뭐?
바꾸자. 어? 찬스 해가지고 딱.
어, 저는 안 바꿀게요.
어?
그냥 저는 딱 중간.
아, 그래? 예, 무조건 해야 재밌지.
바꾸기 찬스? 진짜?
예? 형.
내가 너기 때문에 주는 거야. 바꾸는 거야.
그럼, 그럼, 형.
알았어.
고마워요.
진짜 선배님 최고다.
그래.
이런 선배 왜?
그러니까.
Yes! 뭐야? 야, 씨. 형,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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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세 장짜리야, 형.
야, 야, 이 시간이, 야, 이 시간이, 야, 이 시간이, 야, 이 시간이, 야, 이 시간이. 어? 야, 그, 야, 바로 나오네. 그러니까 난 세 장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한 장, 만 원, 오천 원.
형, 아이.
저기, 아, 저기요.
형.
아주 흡족하게, 풍족하게 먹는다면서요.
부족함 없이
예, 부족함이 없다 그랬는데.
네, 신포국제시장에서는요,
예.
예.
여러분들이 아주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많습니다.
이 돈으로요?
이 돈으로?
삼천 원 충분하다.
삼천 원, 오천 원, 만 원으로요.
만 원?
아, 진짜.
예?
먹방 천국 신포국제시장에서는 지갑 걱정 뚝, 배고픈 자여 이곳으로 오라. 신포국제시장에서 즐기는 만원의 행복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 봉투 안에 단돈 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뭘 먹을지. 여기 딱 있네요. 핫바. 어, 가격도 너무 착해. 핫바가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모듬 핫바라고 막 다 작게 잘라서 끼워진 거는 이천, 아, 이천오백 원. 천 원이 더 비쌉니다. 저게 너무 먹고 싶지만 저는 여러 가지를 더 먹고 싶어서 일단 싼 천오백 원짜리 핫바를 선택했습니다. 짜라란! 뜨겁겠죠? 뭐야? 뭐지? 안에 뭐가 들어간 거요? 사장님, 이거 혹시 새우가 통으로 들어가 있나요? 아, 아예 새우가 통이에요? 자, 처음부터 새우가 있어요.
이거 삼천 원이야, 삼천 원. 야, 이걸로 뭘 먹나, 이걸로? 일단 한번 가보죠, 뭐. 어머니, 이거 오이지 얼마예요? 세 개 이천 원이요? 오, 오이! 오이는 얼마예요? 세 개 천 원이야? 어, 그래요? 그럼 이거 다는 못 먹으니까 하나만 팔면 안 되나? 아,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예? 오백 원, 하나 오백 원. 괜찮아요? Yes! 야, 최고지. 여름에는 오이지. 어우, 아, 역시 오이지. 지금 이천오백 원 남았네. 아, 김 좋다, 김 좋아. 참숯김이네. 얼마예요? 예? 이천 원이에요? 이거 하나에? 야, 이천 원이면 한 장이 얼마예요, 이게? 열 장, 하나 백 원. 천 원이 주시면 안 돼요. 천 원? 내 돈이 이천 원이 다예요. 아우, 감사해요. 야, 이 귀한 김을 내가, 음, 짜지도 않고, 아, 깊은 맛이 있어요.
걷다 보니 여러분 간판에 왕새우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장님, 왕새우 하나가 얼만가요?
왕새우 낱개로 하시면 천오백
천오백 원이에요? 그거 하나 주세요.
네.
와우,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왕새우가 나왔습니다. 와우, 와, 새우 잘 보이세요, 살. 새우 살.
천 원이에요? 이거 부끄면 한 개 천 원?
한 개 천 원, 세 개 삼천 원.
한 개 천 원이야.
아, 한 개 천 원이죠? 이거 한 개도 돼요?
어, 그럼.
오, yes! 이야! 어머니, 부꾸미 하나 넉넉하게 주세요.
천 원짜리 사면서 큰 소리.
예.
시장이니까 천 원에 가능한 거지. 시장 아니면 천 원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 돈이 없어서 어떡하려고 그 시장으로 나오셔서 돈이 없어서?
맞아요. 삼천 원 가지고 왔거든요.
야, 크게 갖고 오셨네.
예. 그냥 수수부꾸미 아니라 찰수수부꾸미다. 음, 오, 완전 나네. 오, 달콤하다. 그럼. 신포국제시장 화이팅!
파 보이세요? 실화예요? 파, 파 실화냐? 이게 천오백 원짜리 찐빵 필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만세네요, 만세.
여러분, 요즘에요, 이 전통시장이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또 바뀌고 있고. 그래서 오늘 조문식이 만난 사람, 신포 국제시장의 청년 상인입니다. 조문식이 만난 청년 상인. 여기 있습니다. 여기 신포 청년몰 눈꽃마을, 창업에 대한 열정과 의지가 강한 청년들이 모여서 조성된 쇼핑문화 체험 공간. 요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자, 저를 따라오세요. 저 한번 따라와 보세요. 따라와 보세요. 놀라십니다. 하나, 둘, 셋. 요 한번 보십시오.
사계절 눈이 쌓여있는 유럽풍 인테리어가 시선을 끄는 신포국제시장 청년몰 눈꽃마을. 실력과 열정을 가진 청년 상인들이 모여 트렌디한 맛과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어, 이게 피자인데.
네, 예, 네.
어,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처음 보는 복장을 입고 계셔가지고요.
예, 예, 예. 이게 바로 그 이탈리아 전통 의상인데요.
예.
이게 저 이제 이탈리아 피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전통성 있는 상징적인 옷이기도 하고, 이제 손님들한테 웃음도 줄 수 있는, 그래서 제가 맞춰 입은 근무복입니다.
예. 네. 예.
정통 이탈리아의 맛을 구현하고자 식재료부터 전통 화덕, 인테리어까지 세심히 신경 쓴 흔적이 보이네요.
여기서는 어떻게 여기서 창업하게 되셨어요?
이제 큰 이유가 있는데요.
예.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이탈리아 화덕 피자 먹고 싶으면 이제 비싼 레스토랑 가서 화덕 피자 하나 먹으려고 엄청 큰 돈을 들여야 되잖아요.
예.
이 시장과 가까운 데에서 장사를 함으로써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낮춰서 그, 그 대신 재료는 완전 이탈리아 직수입 최상품으로만 해가지고 이게 손님들한테 제공하고자 해서 창업하게 됐습니다.
음. 아니, 이탈리아 직수편 그런 재료들로 이렇게 해도 가격을 맞출 수가 있어요?
정부 지원을 받은 거라서 뺄 수 있는 최대한 다 빼고 이제 알리고자, 제 이득보다는 알리고자는 이 의의를 두고.
예. 예. 음. 아, 뭔 이렇게 큰 꿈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는 피자로 시작했잖아요.
예.
이제 여기가 이제 잘 되면 이 호점을 이제 파스타, 전통 파스타.
전통 파스타.
예.
꼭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꼭 꿈을.
네.
하나, 하나, 둘, 셋. 아차!
아싸!
와, 이 층은 또, 야, 여기 사진관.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사진관이네요.
예, 흑백사진관입니다.
네?
흑백사진관입니다.
흑백 사진관.
예.
와, 진짜 흑- 칼라보다 흑백이 훨씬 그 뭐라 그럴까, 이게 좀 이렇게 편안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감성을 좀 주지요.
저렴한 가격과 감성적인 분위기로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든 청년 상인.
아니, 어떻게 사진관을 운영하시게 되셨어요?
제가 스스로 일터를 꾸려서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제가 가장 어, 능률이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추진을 하게 된 게 사진관 사업이고요.
예.
예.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대단하신 거예요. 근데 이 눈꽃 마을이 제가 봤는데 전 세계적으로 청년들이 해가지고 하는 이런 눈꽃 마을처럼 이런 게 없어요.
예. 성공적으로 오픈해서 또 활동들, 소문들 쌓아가면서 손님들도 많아지고 있거든요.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지역 시장의 청년몰로 좀 성장을 해나가고자 하는 상황이고요.
아니, 제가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거는 진짜 진짜 잘하시거든요.
예.
근데 사진도 잘 찍으시는지
한번 찍어 보시겠어요?
한번 찍어볼까요, 저도?
네.
자, 여기 보시고 찰칵! 청년 상인의 리드에 어색한 포즈와 쑥스러운 표정이 금세 풀어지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흑백 사진이야말로 돈보다 소중한 가치를 지닌 선물 아닐까요?
오늘 제가 정했습니다. 이 돈을 가지고 우리 청년 상인의 꿈을 먹겠습니다. 이게 지금 얼마죠?
한 장 오천 원입니다.
한 장 오천 원. 제가 오늘 써야 될 돈이 딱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딱 오천 원 오늘 이 돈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의 하고자 하시는 일에 제가 아, 티끌만큼의 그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오천 원인데 진짜 이거 진짜 싸다. 예, 저는 임무 완수 조문식. 뿌듯하다. <laughs>
완전히 다른 나라야. 다른 나라 느낌 아니야?
입이 안 다물어진다 지금.
완전 멋있어요.
그렇지.
어.
아차! 아차! 신포국제시장 파이팅! 아! 형, 진짜 그거 엄청해요. 아, 엄청, 형, 엄, 이렇게 방 막구가 이렇게 텔레비전에서 보고. 아, 역시 오이제.